극장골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축력평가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새벽 토트넘과 첼시의 프리미어리그 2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콘테와 투헬 두 명장의 지략 대결이 펼쳐졌던 경기인데요. 두 전술 변태의 싸움이었고요. 진짜 축구 그 자체였습니다. 결과는 2대2 무승부로 끝났는데요. 다음 축력평가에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오늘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축력평가 7번 문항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콘테와 투헬의 충돌로 맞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진짜 어제 둘이 겁나 싸우더라고요. 자, 1번 보기부터 갑니다. 후반 토트넘이 동점골을 터뜨리자 콘테가 투헬을 향해 기쁨을 표출했고 투헬이 도발에 맞서면서 충돌했다. 이거 맞는 얘기죠. 자, 첼시가 1대0으로 앞선 후반 23분 호이비에르가 동점골을 터뜨리자 콘테 감독은 특유의 세레머니로 기쁨을 표출했습니다. 첼시의 강력한 압박과 조직력에 좀처럼 공격 기회를 잡지 못하다 터트린 동점골이라 더 기뻤을 터입니다. 다만 콘테 감독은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고 상대 벤치 쪽으로 몸을 돌려서 세레머니를 이어갔죠. 그러자 투헬 감독은 콘테 감독의 도발에 맞서 강하게 설전을 펼쳤습니다. 제1차 콘테의 난이었습니다. 2번 보죠. 첼시가 역전골을 터뜨리자 투헬은 토트넘 벤치 쪽으로 뛰어가며 복수 도발을 했다. 2번도 맞습니다. 투헬 감독의 복수 도발은 9분 만에 이뤄졌습니다. 1대1 동점이 된 뒤 토트넘을 강하게 밀어붙인 첼시가 후반 32분 제임스가 역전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러자 투헬 감독은 또 주먹을 불끈 쥐는 세레머니를 펼치면서 토트넘 벤치 쪽으로 뛰어갔는데요. 콘테 감독은 얼굴을 떨구며 투헬 감독이 지나가는 것을 미처 보지 못했지만 투헬 감독은 토트넘 벤치 쪽으로 꽤 멀리 진입해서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제2차 투헬의 난이었죠. 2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3번 경기 후 악수하는 과정에서 투헬이 콘테의 손을 잡고 놓아주지 않으면서 두 감독이 또다시 충돌했고 콘테와 투헬 두 감독 모두 퇴장을 당했다. 3번도 맞습니다. 자, 악수할 때 충돌했던 상황에 대해 투헬 감독은 콘테 감독이 악수할 때 눈을 마주칠 줄 알았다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결국 두 감독 모두 동반 퇴장을 당했죠. 자, 4번 경기 후 BBC는 투헬은 48세, 콘테는 53세다. 양팀 감독 모두 부끄럽다고 보도했다. 영국 언론 BBC는 양팀 감독 모두 부끄럽다. 몇 주 징계를 받아야 한다. 아이들이 아니다. 투헬은 48세, 콘테는 53세다. 이런 행동은 품위를 떨어뜨릴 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나이값 못한다 이거죠. 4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자, 5번 콘테는 자신의 SNS에 투헬의 세레머니를 못 봤으며 자신이 봤다면 넘어지게 했을 것이라고 전했다. 5번도 맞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콘테가 왜 가만히 있지 했는데요. 못 본 거였어요. 경기 후 콘테 감독은 소셜미디어로 투헬 감독을 다시 자극했습니다. 제임스 득점 이후 나온 전력 질주 세레머니를 언급한 것인데요. 콘테는 운이 좋게도 내가 보지 못했다. 봤다면 너를 넘어뜨리는 게 당연했을 것이라 고 언급했습니다. 두 감독의 지략 대결과 더불어 충돌 장면도 볼만한 경기였네요. 자, 그래서 오늘의 정답 1번부터 5번까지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토트넘과 첼시, 콘테와 투헬, 진정한 축구를 만끽할 수 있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축력평가 마칩니다. 최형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